할렐루야. 우리 앞뒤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은혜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던 일이 자꾸 막히고 일이 뜻대로 잘 되지 않을 때 어떻게 하십니까? 예를 들면 하던 사업이 자꾸 꼬이고 손대는 것마다 잘 안 될 때, 그래서 가정에 어려움이 닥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되면 세상 사람들은 용하다는 무당을 찾아가죠. 뭘 합니까? 이번 기회에 이 모든 것을 다 날려버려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굿을 하기도 합니다. 부적을 받기도 하죠. 때로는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경험 많은 사람들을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 크리스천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문제의 해답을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우리는 기도하면서 그 해답을 성경에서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가는 길이 왜 이렇게 어려움이 많은가? 왜 나는 하는 일마다 이렇게 잘 안 되지? 하나님이 막으시는 건가? 아니면 내가 뭐 잘못한 것이 있는 건가? 물론 문제의 원인이 나에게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문제의 원인이 내가 아닌 경우들도 있습니다. 요셉의 경우를 보면 그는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했습니다. 그래서 형들에게 시기와 질투를 받게 되죠. 요셉은 자기의 잘못과는 별 상관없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이런 것은 자기가 문제의 원인이었다기보다 하나님이 요셉을 크게 사용하여 주기 위한 연단과 훈련 과정이었다는 거죠. 다니엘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포로로 끌려갈 이유가 없었던 거죠. 단지 나라의 지도자들이 타락하고 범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나라가 멸망하고 그래서 포로로 끌려간 것입니다. 다니엘에게 문제의 원인을 찾을 수 없다는 겁니다. 요셉과 다니엘과 같이 문제의 원인이 내가 아닌 하나님의 큰 뜻이 있어서 연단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어려움을 당하는 문제의 원인은 나에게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사실을 잘 모르거나 인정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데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인생길이 어떤 이유로 막히는 것인지 우리가 그 이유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아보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욕심을 따라 살아가려고 할 때 우리의 인생길이 막힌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모압 평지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모압을 지나쳐야 하는데 모압 족속은 자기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과하지 못하도록 했다는 거죠. 그때 모압 왕의 이름은 발락이라는 왕이었습니다. 그 발락 왕은 이미 이스라엘의 근처에 아모리인들을 몰살시켰다는 소식을 듣고 어찌할까 고민하고 연구하다가 한 가지 계책을 꾸미게 됩니다. 그 계책은 다름 아닌 당대의 유명한 무당이었고 점성술사였던 발람을 불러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유명세가 있는 점성술사가 이스라엘을 저주해주면 저주가 그들에게 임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모압 왕은 그를 찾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그림을 하나 좀 보여주시겠어요? 자, 이 그림에 보시면 발락 왕이 발람을 데려오기 위해 브돌까지 간 거리가 대략 얼마 정도 됩니까? 600km 정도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발락 왕은 사람들을 보내어서 발람에게 자신의 청을 들어달라고 부탁을 했고 상당한 대가를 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때 발람은 한 번에 그들의 제안을 수락하지 않고 기도해보겠다는 말을 합니다. 오늘 8절 말씀을 한번 우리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하니라. 사실 발람이 하나님께 기도해보고 너희에게 답하겠다라는 것은 이미 물질의 마음이 흔들렸다는 것입니다. 발람은 많은 복채로 인해서 마음이 흔들렸지만 그래도 자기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어서 신의 뜻을 물어보고 결정을 하겠다고 말을 합니다. 그날 발람은 신의 뜻을 묻는 기도를 드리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고 계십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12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하나님은 발람에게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지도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다음날 아침 발람이 일어나서 그들의 청을 거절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 소식이 모압 왕에게 전해지자 발락 왕은 더 신분이 높은 고관들을 보내어서 다시 한번 저주해 줄 것을 요청하죠. 그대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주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발람은 그 요청을 거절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구해 보겠노라고 말을 합니다. 발람이 다시 신에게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또다시 응답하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너는 그들과 함께 가되 내가 너에게 허락한 말만 하고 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발람은 하나님께 기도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아주 분명하죠. 그런데 발람이 또다시 기도했다는 것은 이미 탐욕이 발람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사람이 물질의 눈이 어두워지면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발람은 무엇이 옳은 것이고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알면서도 지금 자신의 욕심 때문에 가지 말아야 할 길을 가기로 마음먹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21절과 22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21절과 22절 말씀에 보시면 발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멋대로 오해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만 듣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높은 고관들과 만나서 다른 이야기 하지 말고 내가 전하여 준 말만 하라고 하셨는데 발람은 모압의 고관들과 함께 길을 하라는 그런 말로 알아듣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길을 떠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 행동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 길을 막아섭니다. 그런데 발람은 그것을 몰랐습니다. 욕심의 눈이 어두워서 판단력을 잃어버렸고 또 그 길이 하나님이 진노하고 계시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이 문제입니까? 욕심이 문제라는 겁니다. 욕심에 눈이 멀어서 영안이 어두워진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 그러면 왜 욕심이 죄일까요?
욕심과 탐욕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만족하지 않고 감사하지 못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주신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기보다 늘 불평하고 불만을 쏟아내기 때문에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 죄는 점점 더 장성하게 되어지고 결국 그 죄의 결과로 인해서 탐욕스러운 인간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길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인지 원치 아니하시는 길인지 그것을 분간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 모든 것이 그 인생길이 막혀버리고 만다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기도하실 때 나의 욕심과 탐욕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나의 영적인 눈을 가리고 있는 우리의 욕심과 탐욕을 제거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욕심이 제거되어야 우리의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내가 어떤 길을 가고 있는지가 보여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바라기는 우리 모두 탐욕의 마음이 아닌 자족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이 욕심과 탐욕으로 가려워지지 않도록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미련을 가질 때 길이 막힙니다. 발람은 모압 왕의 초청이 합당치 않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 초청을 단호히 거절하지 못했을까요? 첫째가 욕심 때문이었고 두 번째가 미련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미련이라는 말을요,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이렇게 정의하고 있었습니다. 깨끗이 잊지 못하고 끌리는 데가 남아있는 마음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미련은 다시 말해서 자기의 욕심, 자기의 이기심에 바탕을 둔 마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발람은 내가 기도해 보았는데 하나님께서 당신들과 함께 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저는 안 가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깨끗하게 모든 미련을 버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발람은 미련의 마음을 버리지 못하고 나귀에 지금 안장을 지우고 그들을 따라 나섰다는 거죠. 여러분, 왜 주식으로 물질을 많이 잃고 도박으로 수억의 빚을 졌음에도 그것을 깨끗이 끊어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미련 때문입니다. 조금만 더 투자하면 주식이 확 막 상한가를 쳐가지고요, 떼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미련이 있고요. 조금만 더 베팅하면 잭팟을 터뜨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미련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강서구 가양 2동에 가면 투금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가양 2동 앞 한강 여울을 투금탄이라고 합니다. 던질투, 쇠금, 여울탄. 이 투금탄은 고려 공민왕 때 있었던 설화로 생겨난 곳입니다. 어느 날 두 형제가 있었는데요. 이 두 형제는 참 우애가 좋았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길을 가다가 길에서 금덩이 두 개를 발견하게 된 겁니다. 와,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그래서 하나는 내가 갖고 하나는 동생을 줬습니다. 그리고 두 형제가 사이좋게 그 금덩이를 하나씩 가슴에 품고 배를 타고 가는데요. 갑자기 형이 그 금덩이를 강에 확 던져버리는 겁니다. 옆에서 지켜보던 동생이 깜짝 놀랍니다. 아니, 왜 형님, 왜 그 비싼 금덩이를 강에 던져버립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형이 이런 말을 하죠. 너가 없었다면 그 금덩이 두 개가 다 누구 거예요? 내 것이었을 텐데 라는 그런 미련의 마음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느니 차라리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금덩이를 던져버리는 것이 낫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강에 던져버렸다는 거죠. 그랬더니 옆에 있던 동생도요, 그 금덩이를 강에 던져버렸습니다. 나도 형님과 같은 그런 똑같은 생각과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금덩이 두 개를 각각 그 강에 던져버렸습니다. 이 둘은 금덩이를 잃어버렸지만 금보다 귀한 형제의 우애를 지킬 수 있었다는 것이 이 설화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사람은 한 개의 금덩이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또 다른 금덩이의 미련을 가지게 되는 것이 인간이라는 겁니다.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죠. 내가 그때 많이 챙겼어야 했는데, 내가 그때 더 많은 것을 요구했어야 했는데 하는 마음을 여러분들도 한두 번쯤은 가져보셨을 것입니다. 물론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이 자꾸 커져서 죄를 짓게 한다면 그 미련의 마음을 과감하게 버리고 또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발람에게 두 번이나 모압의 장로들과 귀족들이 찾아왔고 어떤 것을 요구하든 주겠다는 말을 이 발람은 듣게 되죠. 그때 발람은 단호하게 그 제안을 거절하고 끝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절은 했지만 마음속 한편에는 어때요? 미련이 남아 있었다는 거죠. 그 마음을 아신 하나님께서 무엇을 준비하셨습니까? 발람의 그 길이 고난의 길, 죽음의 길이 되게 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미련을 가지고 행동하면 그 결과는 고난과 고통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간을 보십시오. 전리품 시날의 외투 한 벌, 은 200세겔, 50세겔의 금덩이 하나, 이것에 미련을 가지게 됨으로 인해서 그 가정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멸문지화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보십시오. 누가 재산 팔라고 했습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에게 재산을 많이 있으니까 좀 나누라고 이야기한 사람이 있습니까? 자신들이 드리겠다고 고백해 놓고 재물에 대한 미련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 미련이 죽음을 부르고 말았다는 겁니다. 게하시는 나아만 장군이 가지고 왔던 재물을 그냥 가지고 돌려보내기가 너무 아까워서 미련이 남아서 따라갔다가 문둥병에 걸리고 고난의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죄에 대한 미련을 여러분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은 것에 미련을 가지고 인생길을 가다 보면 결국 고난의 길, 사망의 길, 모든 것이 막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으면 반드시 죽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알고 있었지만 사탄의 유혹과 탐욕에 이끌려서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머리로는 안 된다고 하면서 마음으로는 괜찮겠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죄를 범하였던 거죠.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죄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죄악을 단호하게 거절하지 못하면 우리는 죄의 노예가 되어서 끌려다닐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눈이, 우리의 손이 범죄하면 그것을 빼어버리고 그 손을 찍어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이토록 무서운 말씀을 하실까요? 죄악에 대해서 단호한 태도를 취하라는 것입니다. 노벨 문학상 수상자인 키플링의 시에 죄라는 시가 있습니다. 이 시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화면을 좀 띄워주시겠어요? 어느 추운 겨울밤 밖에서 노크 소리가 들린다. 누구신가요? 나는 보잘것없는 자입니다. 여인의 연약한 음성이다. 누구냐고 묻지 않았소. 사랑을 그리워하는 외로운 소녀입니다. 이름이 뭐요? 죄 이름은 죄악입니다. 그러면 어서 들어오시오. 그 순간 내 마음의 방은 지옥으로 가득 찼다. 죄가 마음의 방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 그 방은 어떻게 해요? 지옥으로 바뀌어 버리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에 죄가 들어와서 지옥과 같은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면서 평탄하고 천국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바라기는 미련이라는 이 죄를 과감하게 버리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영안이 어두우면 앞길이 막힙니다. 발람은 탐심이라는 것 때문에 이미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영안이 어두우니 하나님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고 모압과 미디안 고관들과 길을 떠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그 길을 막으시죠. 칼을 빼들고 그 길목에서 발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발람을 태우고 가는 나귀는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있는데 발람은 그 천사를 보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나귀는 보는데 왜 발람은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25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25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나귀는요, 여호와의 그 사자를 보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데, 나아가면 어떻게 해요? 죽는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데 그 여호와의 천사를 보지 못하는 발람은 나귀에게 채찍질을 하고 있습니다. 발람은 무당 영매입니다. 그렇다면 나귀보다 더 민감하게 이 천사를 감지해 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발람은 여호와의 천사를 감지해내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 이유는 이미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죽는 줄도 모르고 그 길을 가고 있다는 거죠. 영적인 눈이 어두우니 이것이 옳은 길인지 바른 길인지 죽음의 길인지 사망의 길인지 분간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동물들은 자기가 죽는 때를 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장수가 소를 사가거나 개장수가 개를 사가면 동물들은 어떻게 해요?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눈물을 흘린다고 합니다. 동물들은요, 죽음을 직감한다고 하죠. 또한 동물들은요, 주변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기도 합니다. 2004년 인도네시아 지진 해일, 2008년 5월 중국의 쓰촨성 대지진, 2011년 일본의 대지진, 2023년 튀르키예 시리아를 강타한 대지진은 재앙과도 같은 그런 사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재앙들 속에서 동물들의 피해는요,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동물들이 이 재앙의 징후를 먼저 알고 반응했다는 겁니다.
인도네시아 지진 해일 때 국립공원의 동물들은요, 벌써 다 대피해서 하나도 죽은 동물들이 없다고 합니다. 또한 중국의 쓰촨성 지진에 앞서서 두꺼비 수십만 마리가 떼를 지어 이동하는 현상이 있었는데도 사람들은 이 현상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는 겁니다. 일본의 대지진이 일어나기 한 달 전에 그 근방에서 고래떼가 떼죽음을 당하는 일이 있었다고 하죠. 2023년 2월에 튀르키예와 시리아 지진 때도 새들과 개들이 이 지진의 전조 증상을 감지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동물들은 재앙의 징후를 알고 반응하는데 왜 사람들은 모를까요? 사람의 영안이 동물의 육감보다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앙인들이 잘못된 길을 가면 그냥 두지 않고 그 길을 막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입장에서 길을 막는 것이 저주처럼 느껴지고 왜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막는지 이해가 되지 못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거죠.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길을 막으셨다면 그것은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악된 길을 가는데도 그냥 내버려 두신다면 그것이야말로 저주 아닙니까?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의 길을 막으실 수 있습니다. 그때 나의 삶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이고 하나님의 손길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보호하기 위한 하나님의 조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길을 막으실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치 않는 길을 가려고 하는 성도들에게 천사까지 동원하시어 막으십니다. 그때 하나님의 뜻을 간파해낼 수 있는 영적인 능력과 영안이 띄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언제나 삶의 문제는 내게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미련 없이 과감하게 내려놓아야 하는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이런 분별력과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고 주님의 뜻에 합당한 길을 걸어서 축복된 삶, 형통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